네, 치매 관련 소식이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혈압을 낮출 수 있다면 치매 발병 초기 증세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인지기능과 행동능력의 상실을 수반하는 치매, 바로 이 치매가 세계 칠 위의 사망 원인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런 가운데 혈압을 백이십 밑으로까지 낮추는 것이 치매의 초기 증상인 경도 인지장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네, 구천 명 이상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무작위 임상실험을 통해서 혈압을 낮추는 것이 이러한 치매 위험을 줄일 수 있는지 여부를 조사하도록 이끌어냈습니다. 혈압을 낮추는 것은 직접적인 치매 위험을 크게 감소시키진 않겠지만 이 차 결과는 경도인지 장애의 상당한 감소를 보였다고 합니다. 아, 치매 문제는 여전히 전 세계의 큰 도전 과제입니다. 이번 연구의 주요 결과에 기초해 치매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들을 아직은 찾지 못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혈압의 증상의 저하는 치매의 위험인자로 알려진 경도인지 장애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 차 결과로 앞으로 이 치매 예방의 한 가지 방법을 제공해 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한편 치매는 인지기능과 행동능력의 상실을 수반하며 알츠하이머병이 노인들에게서 치매의 가장 흔한 원인으로 지적됩니다. 한편 미국 내 알츠하이머 협회에 따르면 약 오백칠십만 명의 미국인들이 알츠하이머병을 앓고 있는 가운데 심장에 좋은 것이 머리에 좋으며 혈압과 치매 위험을 낮추기 위해 담배를 끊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단순한 생활 방식의 변화가 모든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전하고 있습니다.